딸 둘, <laughs> 아들 하나 두고 나이는 오십 대 후반, 직업은 자영업하고 있어요.
딸 한 명과 남편과 살고 있는 오십 대 주부입니다.
재밌던 거? 아, 어릴 때 나는 낙동강 줄기에 외딴 집에 살았어. 그 여름 되면 대구에 어, 낚시꾼들이 낚시하러 많이 왔어, 토요일 날. 그때 아빠가 그 사람들하고 친한 사람이 있었어. 지금도 기억나는 게 계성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이 한 분 계셨고, 남산동에 지금은 뭐 양복 전부 다 뭐 사입고 이러지만 그때는 양복점이 대시였어. 다 맞춰 입고 이랬거든. 그 양복점 하는 사장님 한 분하고 두 분이 토요일 되면 오셔서 아빠 용돈도 주고 같이 그 보낸 시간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것 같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르바이트 하는 걸 엄청 싫어하셨어. 그래서 나는 아르바이트를 너무 하고 싶은데 반대를 하셔서 몰래 새벽마다 주유소 아르바이트를 했었어. 할머니께서 아침마다 어디 가냐고 그러셨을 때 그냥 공부하러 간다고 얘기하고 한 달 동안 주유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그때 아빠가 애플파이를 맨날 사주고 엄마 마칠 때 매일 하루도 안 거르고 왔어. 그거 애플파이 사주고 그거 식는다고 품에 넣어서 그래 왔었어. 그게 되게 오래 남네?
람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주인공 실베스터 스탈론인가? 로키에도 나온 그 주인공인데 그 사람 참 멋있었어. 지금도 보면 뭐 나이가 많이 됐는데도 아주 멋있던 사람으로 보여, 지금까지도. 그 사람 굉장히 아빠가 한때는 좋아했던 사람이지, 배우로서.
음, 그렇게 있진 않았어.
그러면 지금은 있어?
지금은 있어. 너 할머니야. 너 할머니는 많이 많이 힘들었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데 할머니가 그 누구도 부족함 없이 키우려고 애를 쓰시면서 본인 힘든 거를 많이 티 안 내고 어떻게든 살아오시고 버텨, 버티시는 모습에 비로소 존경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더라. 엄마가 살아보니까 결혼해서 힘드니까 엄마의 엄마는 이때 참 힘들었을 건데 어떻게 살았을까. 그 버텨나온 시간들이 너무너무 존경스러워서 지금에서야 진정으로 존경할 사람이 할머니고 엄마의 엄마란 걸 깨달았지.
도전이라기보다는 그 아빠가 못했던 부분들, 어떤 마음의 지식이라 해야 되나, 보고 듣고 뭐 이런 걸 많이 하고 싶어. 그때는 지금처럼 뭐 인터넷 문화나 이런 게 발전되어 있고, 우리 촌에 살, 살 때는 뭐 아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전기가 들어왔으니까 책 아니면 뭐 접할 게 별로 없어. 라디오도 뭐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이 정도로 그 했으니까 책을 많이 읽고 사람도 많이 사귀어 보고 싶고 여행도 많이 하고 싶고, 그래서 어 마음의 어떤 지식을 많이 좀 가지고 싶어. 그 시절로 간다면. 편리함, 낭만? 그것 또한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 낭만도 괜찮지 않냐? 아빠는 낭만이 좋은 것 같아. 편리함보다는 조금 뭐 힘이 들고 해도 추억거리 만들고 이런 부분들은 조금 뭐 고뇌도 들어가야 되고 하니까 편리하면 뭐 남는 게 없지 않나. 머리에, 마음에.
본인의 어떤 고민을 이야기하거나 본인의 언어로 무언가를 얘기할 때 내가 못 듣는, 못 알아듣는 게 있나 봐. 그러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엄청 답답해하고 속상해할 때, 속상해하면서 마음의 문을 닫거나 말을 멈출 때, 그럴 때는 무척 섭섭하고 슬퍼.
뭐 에피소드를 하면 뭐 우리 공주 내 아빠 술 한잔 먹어가지고 안고 있다가 침대에서 떨어져 가지고 공주 겁 먹고 이제 아빠 이제 안 올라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게 나네.
왜 그때 안 갔나?
어. 아빠 무섭다고 한동안 아빠 이제 안 왔어.
세대 차이가 안 난다 하거나 어, 세대 차이가 없어라고 내 스스로는 <laughs> 생각을 하지. 하는데 막상 말하거나 그들의 생각이나 그들의 문화를 접하거나 그들의 문화를 봤을 때 그땐 비로소 <laughs> 세대 차이를 느끼지. 엄마는 첫 직장이 아동미술 지도하는 거였어. 지도하는 건 좋은데 한 명 한 명 회원이 곧 돈이구나라는 사고를 하기가 싫었어. 이런 식의 어떤 돈 버는 건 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 지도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 남매 중에 한 명이 자폐증이 있었어. 어, 내가 그냥 어떤 지식 없이 다가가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그때 아마 내, 내가 가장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 어떻게 가르치면 좋을까라는 거를 많이 고민하고 나를 발전시키고 공부를 했던 아마 나름의 어떤 찬란한 시기였던 것 같아.
자동차 쪽에 뭐 부품 만드는 회사에 갔었지. 그때는 뭐 진짜 짜장면이 먹고 싶어서 잔업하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참 연약하게 아빠가 일을 배웠는 것 같아. 기술을 배울 때. 그때는 뭐 인격이라 하는 뭐 이런 것도 없었고 굉장히 좀 힘들게.
아마 엄마 나이쯤 되면은 아마 거의 동일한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좋겠다 이거지. 젊다는 것만으로. 그들이 뭐 어떤 생각을 하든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좋겠다지.
그럼 나 보면은 부러워?
그렇지. 너무너무 예쁠 때잖아. 뭐든지 가능하고 지금 실패를 물론 두려워하겠지만 뭘 해도 실패를 해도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좋겠다는 거지.
그건 뭐 시대의 흐름이고 대세니까 그건 뭐 그런 거는 뭐 크게 아빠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해. 유행이니까 하나의. 아빠가 아는 신조어? 갑자기 물으니까 생각이 안 나네. 아빠도 몇 개는 알고 있었는데.
이런 시절도 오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진짜 생각도 못한 시절이 왔는데 그게 아마 시대의 흐름이 아닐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지. 수용할 때는 수용할 수 있는 거라고 본다.
그 통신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지금은 뭐 개인 휴대폰 뭐 애들도 다 가지고 다니는데 이 휴대폰도 뭐 발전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 아빠가 이십 대에는 공중전화밖에 없었어. 아빠가 그때는 전화번호를 한 사오십 개는 이어고 다니는 것 같아. 그래서 아빠가 이십 대 때 그 나왔는 게 삐삐라는 게 있어요. 삐삐라는 게 여기 삐삐인데 처음 보는 거야 아마. 지금 세대들은 이 삐삐가 뭔지를 모를 거야. 어, 내가 연락하고 싶을 때 삐삐를 하는 거야. 전화번호를, 자기 전화번호를 찍어주면 여기 전화번호가 떠. 요 휴대폰에, 요 삐삐에. 그러면 그 전화번호로 이제 전화를 하고 통화를 하고 하는 건데, 요거 나왔을 때 굉장히 편리하게 썼어. 그러니까 이게 처음 나왔을 때도 우리한테는 굉장히 이게, 예, 갖고 싶어 가지고 이것도 못 가지는 사람들이 많았거든. 비싸게 나오고 이래서 나중에는 뭐 대중화 됐지만 진짜로 유용하게 쓰는 것 같아, 아빠는.
요즘은 뉴트로라고 하더라. 복고는 뉴트로 전이고 그냥 복고가 아니라 새로운 복고. 그게 참 좋더라. 어, 이렇게 옛날을 옛날 문화라든지 옛날의 디자인, 옛날 물건, 옛날 옷 이런 거 있지만 그걸 현대화시켜서 현대에 맞춘 복고, 뉴트로. 그래서 그 단어도 너무 좋고 그냥 복고라는 것보다는 그 단어가 엄마한테 오는 게 너무 신선하고 좋았고, 뉴트로 했던 그 생각들을 보면서 지금 애들이 생각하는 세계관이나 그런 부분들이 너무 부러워, 부럽고 뉴트로 감성들이 너무 좋아. 그 옛날에 물건이든 어떤 문화든 거기에 아름다움을, 그 가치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세대들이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거든. 그래서 지금의 세대들한테 가능성을 많이 보고 거기에 박수를 보내. 항상. 참 잘하고 있구나라는 거지. 다채로운 무지개를 떠올렸어. 엄마가 생각하는 그 무지개빛은 그냥 여러 가지 색깔이야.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 색깔들을 표현을 했어. 그냥 그게 너희들이고 젊은이들이라고 생각하니까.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en leaf.
그림의 설명이라 뭐 새 젊은 친구들이 좀 자유분방하지 않나. 근데 영리해.
Well, it's a natural reaction, driven to distraction, clawing at the ghost I'll
그래서 바다에 사는 고래가 생각나네.
이건 뭔데?
never meet.
물음표.
Oh, and I don't know where they go when they
왜 물음표야?
응?
vanish in the corners of
왜 물음표야?
자유와 젊음이
my eyes. And I don't know why, I don't know if they
젊은 일인데 물어보고 싶다, 아빠.
뭐라고?
stay below or rise up to the sky.
자유와 젊음이 뭔지.
But I'm letting go, I'm letting go.
뭐 우리 딸이 잘 컸구나. 자기 일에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아빠 마음도 뿌듯하고 좋아.
It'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
어디 가도 뭐, 어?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그래 잘 커줬으면 좋겠어, 앞으로도.
I'm letting go, I'm letting go.
그리고 어, 딸 목소리로 이런 질문을 받고 아, 이런 시간이 생각도 못했는데 오니까 또 나름 좋기도 하고.
It's a silent wind that never really blows. I'm letting go. I'm a slave without a master, heading for disaster, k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 I've been waiting on a free ride, ticket to a seaside thicket on the edge of Puget.